혹시 두 분 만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어, 이십이 일 됐습니다.
저희 한 삼백칠십이
와,
이백 일 정도.
아 정말요?
저 지금은 솔로 상태예요.
어?
이백오십 일 정도 됐어요.
아, 오래 만나셨네요.
오늘 딱 일 주년 됐어요.
아, 일 주년이요?
지금 오 년이요.
오늘 딱 백 일 됐어요.
아, 백 일이요? 어, 축하드려요. 그럼 혹시 만나게 된 접점이 어떻게 되시나요?
전 직장에 같은 부서에서 같이 일하다가 여자친구는 다른 부서로 옮겼는데 그 뒤에 이제 술자리가 생겨가지고 그 뒤에 술 한잔 하면서 친해져서 그렇게 사귀게 됐습니다.
네. 네. 아, 정말요?
어, 친구 통해 소개를 받았습니다.
아, 친구 소개 받으셨?
예, 학교에서 만났어요.
아, 학교에서요?
같은 학교에서 만나게 됐어요.
같은 학원 다녀.
아, 같은 학원이요? 어떻게 되시? 아, 알바.
네, 알바.
아, 누가 먼저 대시를 그럼 좀 하셨나요?
제가 했죠.
제가 먼저.
어, 진짜요?
네.
<laughs> 제가요.
네, 어떤 부분이 좋아서 이렇게 넘어오셨나요?
<laughs> 아, 웃기고 좀 센스 있어가지고.
아, 진짜요?
약간 처음에는 몰랐는데 나중에 되니까 약간 점점 좋아져가지고.
네. 남자분 어떤 점이 마음에 드셨나요? 처음에?
외모?
대시 당하셨을 때 어떠셨어요?
아, 조, 좋았어요. 아, 잘생겨가지고.
아, 잘생겨서. 혹시 어떤 점이 마음에 드셔서?
어, 아기자기하고 좀 귀엽고 성격도 저한테 잘해주고 먹을 것도 주고 하니까.
아, 네. 혹시 어떤 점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좀 받아주셨나요?
좀 묵묵하고 무게감 있어 보이고 남자답고 그래서.
아, 아, 책임감도.
네, 있어.
아.
네.
아, 네, 여자친구가 그렇게 생각이 어리지도 않고 착하고 그래서
가치관?
아, 혹시 그럼 대시하는 팁이 좀 있을까요?
네.
대시하는 팁. 그냥 좋으면 가서 친근적되면 돼요.
아, 그래요? <laughs> 상대가 혹시 싫어하면 어떡할까요?
뭐 포기해야죠.
팁이 있을까요, 그러면?
대시하는 팁? <laughs> 저는 그냥 대놓고 그냥 좋다 좋다 했어요.
그냥 근데 좋아한다는 걸 반대로 표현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아, 간접적으로 좀 옆에서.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곧 크리스마스잖아요. 솔로 분들에게 이제 솔로 탈출 조언을 좀 하자면 <laughs> 조언이 있을까요?
<laughs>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얻는다.
아, 진짜요?
<laughs> 네.
어, 그러면 만약에 내가 외적으로 조금 부족한데 용기가 있어도 좀 가능성이 있을까요?
아, 근데 어느 정도 눈치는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는 맨날 말하는 게 운명이라고 맨날 말하거든요.
네네.
운명처럼 다가오는 누군가가 꼭 한 명쯤은 있을 텐데 그 기회를 안 놓치고 적극적으로 어필해서 잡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너무 부담스럽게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부담스럽게.
네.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계속 그냥 약간 따라다니면서 표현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아,
좀 사람들 많은 데를 많이 멋있게 옷을 입고 나가야 되지 않을까요? 집에 있는 것보다. 어.
연애할 수 있는 팁이라든지.
어, 밖에 많이 다니면.
아, 그래요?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어, 좋은 사람이 되면 좋은 사람이 온다.
네. 네.
그래서 자기 자신이 좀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하고 이렇게 자기 개발 열심히 하다 보면 당연히 좋은 사람이 곁에 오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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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크리스마스가 꼭 아니어도.
아, 네.
음.
너무 급하게 만나면은 또 급하게 너무 외로워서 만나려고 하면은 그만큼 안 좋은 사람들도 이제 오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게 일 순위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연애하는 게 일 순위라고 생각하시나요?
자기 일을 열심히 하면 연애도 자동으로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그래요?
열심히 하는 게 일 순위예요, 무조건.
아, 그래요?
네.
그러다 보면 인연은 좀 찾아오는 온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맞아요.
솔직히 둘 다 동시에 할 수 있으면 좋긴 한데 약간 저는 연애가 먼저라고 생각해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이제 연애보다는 자기 삶이 일 순위라는 말씀이죠?
아, 네.
아,
음, 그렇죠.
자기 일 열심히 하는 게.
자기 일 아, 알겠습니다.
네.
팔로우 해주세요. 여성분들 대시해주세요.
가보겠습니다.
고맙다, 고맙다. 오늘따라 커플분들이 많이 안 보이네요. 저희 실례지만 혹시 커플분이세요? 아, 저 유튜브 하는 사람인데 인터뷰 해주시면 안 돼요? 저 유튜브 하는 사람인데. 아, 알겠습니다. 거절 당하는 훈련, 멘탈 챙기자. 강연아. 커플 인터뷰라 가지고 두 분.
아, 커플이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 예. 커플, 아, 커플 다 아니세요? 예. 아, 아, 알겠습니다. 한 사람인데 간단하게 인터뷰 가능하세요?
아, 아니요.
아, 인터뷰 해주시면 안 돼요? 아니요. 아, 알겠습니다. 저 유튜브 하는 사람인데 혹시 간단하게 인터뷰 가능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두 분 너무 잘 어울려서.
아, 괜찮아요.
아니요. 인터뷰. 아, 알겠습니다. 저 상처받을 것 같아요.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아, 이겨내야 돼. 저 유튜브 한 사람인데 간단하게 인터뷰 해주실 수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간단하게 인터뷰 해주실 수 있어요?
아니요.
네. 하... 저 유튜브 한 사람인데 간단하게 인터뷰 가능하세요? 간단하게 인... 아, 알겠습니다. 하지만 저 유튜브 한 사람인데 안 되면 될 때까지. 혹시 간단하게 인터뷰 가능하세요? 아니요. 유튜브 한 사람인데 혹시 간단하게 인터뷰, 간단하게 인터뷰 가능하세요?
아니요. 아니, 지금 저희가 바빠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제가 거절을 엄청 많이 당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한 번에 절대 성공하는 게 아닌 것 같고 최대한 진짜 여러 명한테 많이 물어봐야 돼요. 이게 진짜 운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지금 열정이 끓고 있어가지고 별로 춥지가 않습니다. 오! 어! 오! 오!
어, 뭐야?
혹시 오늘 화장하셨나요?
어, 네, 저 오늘 분칠 좀 했는데.
어, 어, 나, 나도 좀 했는데.
네. 그런데 현장 있으면 나가지 마세요. 진짜 미안해. 진짜 이거 너무 못해. 좀 할게 못해. 어른들 막 상사들이 막 우리 부서에 막
욕하고? 아, 진짜 막 영화에서 보는 그런.
어, 그래.
아, 진? 근데 이게 준호 씨 같은 경우 좀 인기 많으시잖아요.
네,
혹시 그 커플이신가요? 커플이신가요?
저 지금은 솔로 상태예요.
어? 안 하, 연애를 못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상태.
못 하는 거죠, 거의. <laughs>
아, 예.
아, 네.
아, 이런 것도 아, 옷 벗어야겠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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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여주시겠어요? 어, 네. 아, 헬- 아, 헬창, 어, 헬창이시네요. 어. 아, 맞다. 저 그 신강현이라고 치면 나와요. 신강현. 아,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유튜브 채널 알 수 있을까요?
아, 아, 맞다. 네, 저 신강현이거든요.
신강현.
신강현. 네. 구독자 삼백 명 정도.
신강현 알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인터뷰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네.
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신강현이요.
아, 신강현이요?
네.
누르고 싶어요.
아, 아 진짜요? 아, 알겠습니다.
유튜브 나온다고.
<clears throat> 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상남동에서 한 1시간 반? 두 시간 정도 걸어 다니면서 어, 지금껏 한 삼, 사십 명 분에게, 아닌가? 삼십 명? 삼십 명? 아무튼 모르겠는데 <laughs> 좀 많이 여쭤봤어요. 네. 아, 사실 오늘은 저번 주보다 좀 더 힘들었던 게, 오늘은 사람들 반응이 너무, 날씨도 아무래도 추운데 사람들 반응이 너무 시-, 시큰둥하시고 좀 무시하시고 좀 그러셔가지고, 아, 제가 사실 그 마음의 상처를 입을 뻔 했는데 제가 극복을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때 제가 무너져가지고 집에 갔더라면 지금의 저는 없었겠죠. 네. 존나 오글거리네. 진짜 그냥 저는 진짜 될 때까지 최대한 진짜 많은 분들에게 여쭤봤고, 어, 네, 정말 일 퍼센트 강, 방구석에서 브이로그 찍는 건 솔직히 개나 소나 누구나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유튜브 시장은 솔직히 남들이 안 하는 걸 해야 조금 더 노출 가능성이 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인터뷰 그거를 하게 됐고, 네, 그렇습니다. 어, 진짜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저 절대 포기 안 하겠습니다. 진짜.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Wasted, even though I don't mind waiting.
감사합니다.
Late just my mind racing. What else I have to do, girl, to brace me?